안녕하세요. 대한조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자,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 이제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은 조금 회복을 한 상태죠. 신규 상장한 첫날의 시가가 팔만 구천백 원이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하락 구간에 들어왔지만 일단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 관련해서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대한조선 어떤 관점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제가 또 핵심만 딱 짚어서 말씀을 드릴 거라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일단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다 보니까 수급에 대한 영향을 가장 크게 받아요. 특히 단기 매매 자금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지난 팔월 오일에 거래대금이 구천억이 터졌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상한가까지 끌어올렸었죠. 이날 특히 굉장히 많은 단기 매매 자금이 좀 들어왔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와줬을 때도 이제 스윙으로 보이는 그런 물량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런 하락 추세는 이제 그 이후에 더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없어서 이제 매도로 전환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지금 이 앞구간 매물들을 좀 소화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영상 초반에 대한조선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실적적인 부분이 굉장히 탄탄해요. 제가 항상 투자를 할 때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이 기업이 실제 돈을 벌고 있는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우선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도 영업이익이 이십삼억 원이었는데 이십삼 년엔 천오백억 원, 올해 상반기에만 천삼백이십억 원을 찍었어요. 연간 가이던스, 즉 이 기업이 앞으로 얼마를 벌 것 같은지 어떤 성과가 나올 것 같은지에 대해서 스스로 제시하는 미래 예상치는 이천육백오십억 원이에요. 이번 이 분기만 놓고 봐도 매출은 이천구백육십억, 영업이익은 육백이십사억 원으로 영업이익률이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와요. 이건 단순히 지금 실적이 좋다라기보다는 저는 이 성장성을 보고 있는데, 이 성장성이 작년보다는 올해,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저평가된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현재 조선업은 전 세계적으로 슈퍼사이클 초입이죠. 컨테이너선, 엘엔지 운반선, 원유 운반선 발주가 늘고 있고, 특히 아이엠오 환경규제 때문에 노후 선박 교체 수요가 폭발하고 있어요. 대한조선은 신규 건조 중심이기 때문에 유지보수 위주인 회사보다 성장 탄력이 훨씬 커요. 그래서 우리가 대한조선을 지금 단기적으로만 볼 게 아니고 중장기적으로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런데 이렇게 전망이 좋은데 주가가 왜 눌리는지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단기 매매 자금도 단기 매매 자금이지만 이제 또 아이피오 초기 물량 출회와 기관 rebalancing이 겹쳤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수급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제가 영상 초반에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다 보니까 수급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수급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럴 때 물타기를 아무 데서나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어느 정도 바닥이 확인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다시 추세를 바꾸는 그런 구간에서 진입을 하셔야 좀 안전하게 진입을 하실 수가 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상승이 나와줄 때 그때 우리가 또 만족할 만한 그런 수익이 나와줄 수 있어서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제가 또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대한조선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지금 구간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대응 전략 먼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타점 관련해서도 제가 딱 두 번의 타점 짚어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 타점은 우리가 좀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구간, 저점이 딱 형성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추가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타점은 우리 매수만큼 중요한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같은 경우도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해야 되는지, 익절을 해야 되는지, 우리 주주님들이 정말 고점까지 끌고 가셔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매도 타점까지 가격적으로 딱 짚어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매달 매주 수익 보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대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보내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대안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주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 입장하신다고 당장에 뭐 저 따라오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제가 또 다른 종목들 관련해서 단타 종목, 급등주 등등 많은 부분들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다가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돼요. 특히 내가 대한조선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아니면 내가 신규로 좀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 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좌 관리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대한조선 외에 궁금하셨던 기타 종목들, 테마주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아래에 고민링크라고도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일 대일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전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대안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에서 보신 종목 말고도 내가 평소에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남들은 다 수익을 보는데 왜 나는 수익이 안 나지? 라는 생각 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 등락폭이 큰 시장에서 우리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기, 그리고 요즘 단타하기 정말 좋은 장이죠. 거기서 이제 내가 단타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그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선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장 초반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 주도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바로 그 직전에 그 움직임을 가장 빠르게 잡아내는 주도주 검색기고요. 매일같이 이제 거래대금 사십억 이상 터지는 시장 주도주만 정확하게 포착을 해주는 강력한 검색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더즌이라는 종목도 저희 검색기에서 포착한 종목인데 보시면 이게 거래대금이 사십억 이상 터졌을 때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제 검색기 통해서 여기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한 수익을 보셨었겠죠. 저희 주도주 잡아내는 이 검색기 지금 시중에서 뭐 오백만 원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랑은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전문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연구를 해서 직접 개발을 한 프로그램이고 연평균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주식 초보라고 해도 누구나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주도주 검색기가 떠있죠. 지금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여러 종목들이 포착이 됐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로 보이는 뉴엔에이아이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장 시작하고 조건에 부합이 되면서 우리 검색기에 이렇게 포착이 된 거고, 우리가 이때 검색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들어갔다면 우리는 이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우리가 맨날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기사 하나하나 찾아보고 수급 체크해가면서 직접 분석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검색기는 장 초반뿐만 아니라 장이 마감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내기 때문에 장이 마감이 될 때쯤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들은 굉장히 강한 주도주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그럼 그 종목들은 우리가 또 종가 베팅으로 공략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매를 진행할 때 주도주만 제대로 잡아도 최소 백 퍼센트 이상, 나아가서 삼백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주도주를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우리 검색기 받아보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참여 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참여 접수가 돼요. 물론 이걸 왜 무료로 준다는 거지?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강요나 결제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 아실 테지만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무료로 제가 이걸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이게 선착순이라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딱 이 두 가지 조건이고요. 그럼 이 기회 놓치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빠르게 문자 주셔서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두 번째 선물도 있습니다. 제가 선착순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기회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준비한 두 번째 선물이고요. 두 번째 선물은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딱 백 분에게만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집권 일 년차 때 정책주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정책 수혜주로 준비를 했고요. 또 그 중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의 일 호 공약이었죠. 에이아이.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주고요. 이번 히든 종목 제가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했냐, 정말 꼼꼼하게 분석하고 자료들을 모아가면서 준비를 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기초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실적 관련해서 말 그대로 이 회사가 실제로 돈을 벌고 있고 그리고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인지를 가장 먼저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 주가를 흔들 수 있는 주체가 뭐죠? 세력이죠. 아무리 테마가 좋다고 하더라도 세력들의 돈이 들어와 있어야 실제로 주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큰 손들의 자금 유입, 이 부분도 체크를 해서 선정을 했고요. 저는 이 종목 최소 삼백 퍼센트, 단기적으로는 그 이상도 충분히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런 혜택들 마찬가지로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이 두 번째 기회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대한조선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대한조선 저는 단순히 테마로 가는 그런 종목이 아니고 실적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말자라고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저를 포함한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정말 앞으로 대한조선 대응 잘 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